오늘은 요즘 다시 관심을 받고 있는 베라체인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가격 흐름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현재 이슈와 앞으로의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베라체인은 현재 업비트 기준 삼천이백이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루 동안 약 삼 점 이구 퍼센트 하락했고 거래량은 약 삼백구십만 개 수준이죠. 고가는 삼천사백칠 원, 저가는 삼천백팔십팔 원을 기록하면서 최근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유월 중순부터 이어졌던 장기 하락 추세는 칠월 초 저점에서 멈췄고 그 이후 횡보 흐름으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가격은 이천 원 초반까지 내려갔다가 반등했고 지금은 약 삼천이백 원 부근에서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는 중이죠. 최근 이 주 동안은 삼천 원을 하단으로 삼천사백 원을 상단으로 하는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며 기술적 지지와 저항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았을 때 현재 구간은 전형적인 매물 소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은 예전 고점부 대비 많이 줄어든 상태이지만 하단에서 꾸준히 거래가 발생하고 있어 매집세가 서서히 유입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팔월 중순 이후 저점을 높여가며 고점을 다시 테스트하는 모습은 추세 전환의 초기 단계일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죠. 단기적으로는 삼천사백 원 돌파가 중요하고 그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이백 원까지는 빠르게 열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반면 삼천 원이 이탈될 경우 다시 이천팔백 원까지 눌릴 수 있어 이 구간의 지지 여부가 핵심입니다. 이제 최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베라체인은 베라체인 이 점 영 업그레이드를 통해 기술적 기반을 강화하고 있죠. 이 프로젝트는 기본적으로 퍼블릭 블록체인 기반의 DID 및 데이터 프라이버시 기술에 집중하고 있는데 최근엔 mainnet 내 smart contract 처리 효율성 향상과 사이드체인 통합 기능 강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해 베라체인의 DID 솔루션이 실제 상용화되고 있는 사례들이 늘고 있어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를 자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베라체인은 아시아권에서 디아이디와 헬스케어 데이터를 연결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는 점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민감 정보 인증과 검증 수요가 커지고 있는 시점에서 베라체인의 기술이 실제 의료 데이터 시스템과 연계된다는 점은 중장기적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일부 병원 시스템이나 공공인증 플랫폼에 베라체인의 DID 기술이 테스트 단계로 도입되고 있으며 이 부분이 본격적으로 확산되면 토큰 수요 증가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여기에 최근 베라체인 측이 디파이 영역에도 진출하겠다는 발표를 내놓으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 모이고 있습니다. 단순한 신원 인증 기능에 그치지 않고 DID 기반 디파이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구상인데요. 예를 들어 사용자 본인 인증 기반으로 대출 한도를 조정하거나 신뢰 기반으로 금리를 차등, 적용하는 방식의 서비스가 실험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기존 디파이의 익명성과 신뢰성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는 부분입니다. 향후 전망을 정리하자면 기술적으로는 바닥 다지기를 마치고 반등 초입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삼천 원대 초반에서 일정 기간 거래량을 동반한 매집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삼천사백 원 돌파 여부만 확실해진다면 단기 급등 흐름도 가능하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구간은 단기 수익 실현 매물이 많기 때문에 강한 거래량 동반 여부가 매우 중요하죠. 만약 삼천팔백 원을 넘는다면 오천 원 이상까지도 기술적으로 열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디아이디와 데이터 프라이버시, 그리고 디파이 확장이라는 세 가지 축이 분명한 스토리라인을 구성하고 있고 이 부분이 시장에서 매력적인 테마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다만 여전히 실사용 확대가 제한적이고 대형 거래소 상장 이슈가 부재하다는 점은 단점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급등보다는 중기적 관점에서 조금씩 분할 접근하는 전략이 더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정리하자면 베라체인은 바닥을 다져가는 기술적 흐름 속에서 DI 기반의 실제 활용성과 디파이 확장성이라는 테마로 투자자들의 주목을 다시 받기 시작한 코인입니다. 다만 아직은 초기 단계의 반등 시그널이기 때문에 저항선 돌파 확인 후 추세 진입이 가장 안전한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 특히 지금 투자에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후회 없는 시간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오늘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 화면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죠. 백 퍼센트 무료 안내. 이게 그냥 흔한 낚시 문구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제 얼굴 걸고 말씀드립니다. 여기 있는 내용 전부 진짜입니다. 사기 아니냐, 홍보 아니냐 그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걸 직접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 이름 걸고 제 번호까지 걸고 하는 거예요. 괜히 그런 짓 못하죠. 저는 이 시장 안에서 몇 년 동안 수없이 많은 분들과 함께하면서 데이터로 증명해왔고 지금까지도 실시간으로 피드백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급등 예상 종목만 선별이라고 적혀있죠? 이건 아무 종목이나 툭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하루에도 수백 개 넘는 코인 종목들, 차트들, 거래량들, 수급 흐름들 다 체크하면서 정말 오를 가능성 높은 종목들만 따로 선별해서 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오늘 오를까 말까 하는 거 말고요. 기술적 분석, 펀더멘털 분석, 수급 분석까지 전부 거친 결과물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단타, 스윙, 중장기 종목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왜 이걸 따로 구분해 놨는지 아세요? 투자자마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보길 원하고, 어떤 분은 스윙으로 며칠 들고 가는 걸 원하고, 또 어떤 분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죠. 그래서 여러분 각각의 투자 성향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짜드리는 거예요. 이건 진짜 차별점입니다. 그냥 단타 종목 하나 알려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투자 성향인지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종목을 구성해드리고 거기서 실질적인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다음은 포트폴리오 구성 후 자료 제공이라고 돼 있죠. 이건 단순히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분할 매수하고 언제 익절하고 손절 라인은 어디인지까지 모두 설명드리는 전략 자료를 드립니다. 차트 이미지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텍스트와 수치 기반으로 이해하기 쉽게 제공해 드립니다. 투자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정말 친절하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여기 이 붉은색으로 강조된 문구, 문자 급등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그널입니다. 이 문자 딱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세요. 번호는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입니다. 복잡한 거 없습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연락드립니다. 절대 자동응답 아니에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직접 상담드리고 직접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잘 보세요. 카카오톡도 되고 텔레그램도 됩니다. 혹시 문자 보내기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아이디도 코인 육육일일입니다. 편하신 채널로 연락주세요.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연락을 먼저 주시는 겁니다. 연락을 주셔야 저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요. 더 있습니다. 지금 연락 주신 분들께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급등 유력 종목 세 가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이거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영상 올라간 다음 며칠 지나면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그만큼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니까요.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즘 사기 많죠? 저도 잘 압니다. 저희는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시 때문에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 도와드립니다. 부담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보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자료를 드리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왜 이런 걸 무료로 하냐고요? 그건 간단합니다. 저는 지금도 이 시장 안에서 먹고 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저는 수익이 나야 지속적으로 함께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발적인 수익 말고요. 진짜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이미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화면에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보내시고 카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도 코인 육육일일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와 함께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이미 몇 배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일 수 있습니다. 이게 될까라는 생각하는 시간에 전송하시길 바랍니다. 그 잠깐의 시간이 코인 시장의 답을 알려드립니다.